올해 일흔세 살인 남방주 할아버지와 예순여섯 살인 조성인 할머니 부부. 외출했다 집에 들어오자마자 컴퓨터를 켭니다. 그리곤 능숙한 손놀림으로 자신의 이메일을 확인합니다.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인터넷은 물론 컴퓨터 켜는 법도 잘 몰랐지만 이제는 외국에 사는 외손주의 홈페이지에 들어가 가족들의 사는 모습을 보는 것도 자연스러운 하루 일과가 돼버렸습니다.
해보니까 좋고 또 아이들이 또 같이 만나는 것 같은 기분이 들고 또 사진도 보고 그러니까 같이 옆에 있는 기분이 들었어요. 그래서 컴퓨터가 확실히 좋구나 어? 하는 기분이 났고.
이 부부가 압구정 일동사무소의 정보화교실 문을 두드린 건 작년 유월. 단순히 외국에 나가 있는 세 자녀들과 이메일이라도 주고받았으면 하는 마음에 시작했지만 벌써 컴퓨터 기초반과 중급반, 문서 작성반을 마쳤습니다. 지금은 인터넷 중급반에서 정보 검색을 배우는 중입니다. 이런 정보화 교실이 현재 강남구에만 동사무소와 학교 등 서른여덟 곳에서 운영되고 있습니다. 수강생은 작년 한 해만 이만 구천사백여 명, 그중에서 컴퓨터 교육에 소외받기 쉬운 중장년층이 팔십 퍼센트 이상입니다. 프로그램도 인터넷 활용, 홈페이지 만들기, 문서 작성 등 초급부터 중급까지 다양합니다. 한 사람당 만 원의 수강료를 받지만 그마저도 육십 세 이상 노인이나 장애인에게는 면제입니다.
강남구는 구십칠 년도부터 정보화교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현재까지 삼십오만 명이 넘도록 주민의 호응이 아주 좋습니다. 한 명의 수강생이 있는 한 계속적으로 예산을 지원할 예정입니다.
아직도 인터넷이 신기하고 재밌기만 하다며 활짝 웃는 부부의 얼굴 속에 행복이 넘칩니다. 앵커리포트 박선입니다.